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휴일 잘 보내셨죠? 오늘도 봄날씨같이 포근하고 날이 참 좋았어요. 이럴 때 가까운 데 가서 바람도 쐬고 맛있는 것도 <laughs> 먹고 즐거운 한때 보내시고 차분하게 한 주를 시작하는 저녁을 맞이했는데요. 예, 여러분 지난 영상에 정말 많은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리고 오늘도 지난번과 같은 그런 사랑을 바라면서 준비한 아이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흑사랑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아이였죠. 주황색 아이 두 아이를 세트로 준비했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9cm예요. 이 아이들은 28,000원씩 해서 56,000원인데 제가 50,000원에 드렸죠. 오늘은 50,000원으로 세일로 시작합니다. 주황색 세트는 1번이고요. 튤립 세트는 2번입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가 좀 노란색 튤립이 키가 크네요. 11cm가 되네요. 입구는 10cm고요. 이 아이도 역시 56,000원짜리 두 개에서 28,000원짜리 두 개에서 56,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릴게요. <laughs> 삐딱하게 있어요. <laughs> 네, 1번과 2번 마음에 드는 아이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3번은 노란 꽃이에요. 이 아이 꽃을 해바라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해바라기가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옆에서 <laughs> 나란히 내려오는 거 보면 해바라기가 아니죠. 그래서 제가 보석꽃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이 꽃은 13cm예요. 13cm인데 전주에 조각이 돼서 전주가 살짝 두껍습니다. 그래서 내경은 11cm고요. 키는 13cm입니다. 이 아이는 34,000원이에요. 이렇게 두 아이 해서 68,000원인데요. 이 아이는 하나만 가져가셔도 돼요. 하나 가져가시면 34,000원, 두 개 <laughs> 가져가시면 68,000원 되겠습니다. 두 개 가져가시면 할인해 드려야지 되는데 하나 가져가시면 34,000원, 두 개 가져가시면 68,000원 웃기잖아요. 65,000원 해드릴게요. 그러면 말이 되죠. 하나는 34,000원, 두 개는 65,000원. 3번입니다. 그동안 옛들 화분 많이 사랑해 주셨어요. 거의 다 판매가 되고 몇 점 남지 않았는데 세트가 안 되는 아이들을 오늘 할인해서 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두 아이 할인 못 해드리고 덤을 하나 더 드리는 그런 세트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자, 4번은 사각형이에요. 이렇게 두 아이 있고요.
이거는 11cm, 키는 10cm, 예, 아니 9.5cm, 9cm 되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23,000원짜리 두 개에서 46,000원인데 이 아이가 좀 작잖아요. 그래서 여기 8,000원짜리 하나 넣어서 54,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리려고 그래요. 이거는 10cm, 키는 12cm, 이렇게 3종에 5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4번이에요. 5번은 수국분입니다. 자, 수국분. 이 아이는 인기가 정말 좋은데 이 아이만 딱 제각받기가 좀 그래서 같이 그냥 같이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 아이는 제가 새로 갖고 왔거든요. 입구는 10cm, 키는 17cm 되는 농분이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창분이죠. 입구는 13cm, 키는 13cm 되는 이렇게 수국 두 아이가 23,000원짜리 두 개니까 46,000원이에요. 거기다가 8,000원짜리 입구가 11cm, 키가 13cm인 이 아이까지 해서 50,000원에 드립니다. 5번입니다. 6번입니다. 6번 요 아이도 그림이 나홀로 그림인 아이, 그래도 두 아이가 이렇게 잘 어울리죠. 입구는 14cm, 키는 8.5cm예요. 이 아이가 다른 아이들보다 약간 높이가 낮아서 제가 할인을 해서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23,000원, 23,000원, 46,000원이고 입구는 11cm, 키가 12cm인 8,000원짜리 하나까지 해서 3종에 50,000원이에요. 6번입니다. 오랜만에 신상이 나왔어요. 이 아이는 치마를 길게 입었습니다. 그래서 우아한 모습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어요. 다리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치마가 짧아요. 그래서 각선미가 <laughs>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만 준비했어요. 입구는 10cm, 키는 11cm. 이 아이도 입구는 10cm, 키는 11cm. 16,000원짜리 두 개에서 32,000원인데요. 17번은 월남치마 입은 아가씨, 18번은 미니스커트 입은 아가씨예요. 여러분은 다리가 긴 아이, 그러니까 치마가 긴 아이가 좋으세요? 치마가 짧은 아이가 <laughs> 좋으세요? 선택해 가시면 됩니다. 7번, 8번입니다. 동백의 여왕이죠. 동백꽃을 그리거나 동백 코사지를 붙였거나 한 모든 아이 중에 제일 화려하고 제일 이쁘고 제일 우아하게 <laughs> 만든 화분이에요. 동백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보라색과 주황색 이렇게 두 아이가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거는 12cm, 키는 12.5cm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거의 판매가 되고 이 보라색과 주황색 이렇게 세트를 구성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44,000원 해서 두 아이가 88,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가져가신 분들은 100% 만족하는 정말 괜찮은 아이죠. 사이즈도 크고 좋아서 어떤 아이를 심어도 좋고요. 이렇게 고급진 느낌의 아주 만족을 하게 하는 그런 화분입니다. 9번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풍경분인데요. 이 아이들이 지난번에 약간 샘플로 나왔었어요. <laughs> 나왔는데 이번엔 본격적으로 나왔습니다. 자, 요 장미꽃, 해바라기꽃, 그리고 이 구절초가 피어있는 언덕과 호수, 그리고 아이 앞에 이 아이들이 다 같은 작가님이 그리신 그림이에요. 자, 10번은 요 아이 두 아이입니다. 입구가 8.5cm, 키가 15cm예요. 국화와 그 해바라기, 그리고 구절초 요 그림하고 요 끝하고 요 끝하고 똑같잖아요. <laughs> 요렇게 두 개, 이 아이가 10번입니다. 16,000원짜리 두 개에서 32,000원이에요. 뿌리 잘라 드릴게요. 30,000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11번은 장미 두 그루, 장미 두 개를 엮었어요. 여기 야옹이가 잠자고 있는 장미입니다. 11번 이 아이도 역시 입구가 9cm, 8.5에서 9cm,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8.5에서 9cm예요. 키는 15cm입니다. 32,000원인데 30,000원에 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그 구절초 배경과 데이트하고 있는 아베크족이에요. 12번 이 아이도 역시 32,000원인데 30,000원에 드릴게요. 자, 13번 이 아이는 딱 그림이 또 한 가지밖에 없네요. 그래서 두 개를 나란히 놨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15cm가 되는 아이, 16,000원 두 개 32,000원입니다. 이 동네가 확장된 거예요. 이 앞에 배경은 똑같은데 뒤에 배경도 똑같은데 집들이 다르잖아요. <laughs> 자, 이런 13번입니다. 자, 14번 이 아이는 커다란 호수가 있는 저택이죠. 입구는 14cm, 키는 10cm, 그리고 좁은 쪽은 10cm가 되는 아이 14번입니다. 15번은 이 집과 연결되어 있는 견우와 직녀 다리 같아요. <laughs> 로미오와 줄리엣 다리일까요? 15번 역시 20,000원이고요. 16번 야옹이입니다. 야옹이 진짜 인기 많았어요. 이 아이도 20,000원이에요. 17번 어촌이죠. 어촌 이 아이도 20,000원. 18번 구절초가 있는 아이, 이 아이도 20,000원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아이 두 쌍은 꼬리 잘라서 3만원, 앞에 있는 아이는 2만원씩입니다. 각각의 번호를 매긴 이유는 지금 판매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야옹이만 사고 싶으신 분도 있을 테고, 요 다리 있는 그림이 늦게 나와서 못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번호를 매겨놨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아이 골라가십시오. 자, 10번 3만원, 11번 3만원, 12번 3만원, 13번 3만원, 14번 2만원, 15번 2만원, 16번 2만원, 17번 2만원, 18번 2만원입니다. 지난번에 요 아이 판매를 했었는데요. 좀 수량이 많지 않아서 좀 아쉬웠죠. 그때 그 아이는 좀 환한 바탕색이었는데 이번에는 살짝 깊이감 있는 그런 바탕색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입구는 11cm, 키는 12cm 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3종 세트 6만원입니다. 19번입니다. 10번은 농분이에요. 입구가 10cm, 키가 14cm 되는 아이입니다. 분홍색과 보라색의 코사지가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24,000원이에요. 두 개 해서 38,000원인데요. 택배비 무료로 드릴게요. 21번입니다. 오늘 가서 이 아이를 가져왔는데 더 많이 가져오고 싶었거든요. 근데 없어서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자, 입구가 14cm, 키가 11cm 됩니다. 입구가 14cm인데도 가격은 14,000원 밖에 안 해요. 이 아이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아이죠. 자, 14,000원짜리 4개 하면 56,000원이에요. 자, 21번입니다. 도도공방 빅세일입니다. <laughs> 입구가 10cm, 10cm, 10cm 되고요. 키는 10cm, 이 아이가 살짝 작네요. 9cm 됩니다. 22번이고요. 이 각각의 코사지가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3만원, 3만원, 3만원 전체 다 해서 9만원인데요. 8만원에 드릴게요. 22번이고요. 23번은 코사지가 다 똑같아요. 파란 바구니, 갈색 바구니, 녹색 바구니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역시 입구는 10cm 다 되고요. 키는 10cm에서 9cm 됩니다. 이 아이도 3만원짜리 3개니까 9만원인데요. 역시 8만원에 드릴게요. 왕창 대박 세일 도도공방 22번 8만원, 23번 8만원입니다. 공부는 요 아이 하나밖에 없네요. <laughs> 세 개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제 입구는 9cm, 키는 11cm입니다. 요 아이는 3만원짜리 두 개에서 6만원인데 4만원에 할인해 드릴게요. 만원 만원 할인해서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4번입니다. 이번에는 이런 아이를 준비했습니다. 이 목단꽃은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국화도 많이 보셨고, 근데 이 아이는 처음 보는 거죠. 무궁화 같아요. 그리고 이 모습도 이렇게 마치 뭐죠? 궁궐에서 비들이 있는 그런 뭐 옷처럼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다리가 요 아이보다 요 다리가 더 우아해 보이죠. 저는 그렇게 느껴요. 자, 입구는 11cm, 키는 11cm 되는 아이인데요. 14,000원, 14,000원에서 28,000원이에요. 25번입니다. 이 아이는 딱 이렇게 한 세트만 있더라고요. 그리고 국화도 있습니다. 자, 입구는 11cm, 키는 11cm, 이 아이는 살짝 작아요. 26번 이 아이도 14,000원, 14,000원에서 28,000원입니다. 국화꽃이에요. 그리고 목단꽃은 붉은색 두 개를 묶었어요. 붉은색 두 개밖에 없네요. 입구는 11cm, 키는 11cm입니다. 자, 이 아이도 역시 28,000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원화분이에요. 그 크리스마스 시즌, 크리스마스 시즌분을 제가 몇 개를 갖다 소개해 드렸더니 더 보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한 점 더 준비했습니다. 많지가 않아요. <laughs> 입구는 9cm, 키는 12cm, 이 아이는 입구가 9cm, 키는 8cm입니다. 이 아이는 2만원, 이 아이는 16,000원, 두 개 해서 36,000원, 28번 크리스마스 시즌분이고요. 29번은 장미코사지가 있는 두 아이예요. 입구는 9cm, 키는 12cm입니다. 2만원, 2만원에서 4만원인데 5만원이 안 되잖아요. 이 아이가 딱 하나밖에 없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귀여운 아이. 자, 입구가 6.5cm, 키가 7cm 되는 아이. 이 아이는 만원짜리예요. 이렇게 3종에서 5만원, 29번입니다. 자, 30번은 이렇게 꽃 이쁜 귀여운 꽃송이들로 묶어봤어요. 입구는 9cm, 키는 9cm, 16,000원, 16,000원에서 32,000원인데 역시 꼬리 잘라서 3만원에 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